솔직히 안 맞아. 부딪힌단 말이야. 자꾸 깨져. 솔직히 뭐 내가 아무리 그 사람한테 좋은 말을 하고 처음에는 아 그래요?
음.
어 맞습니다. 요랬다가 뒤에 가고 호박씨 막 까면서 저게 적한다. 저게 적겠대. 막 이런 식으로 있잖아. 서로 뒷담화를 깔 수가 있단 말이야.
왜 이렇게 잘하세요, 그런 걸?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우리 용띠분들이 만나면 안 되는, 만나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확률로 이혼하게 되는 띠가 있다면 <laughs> 어떤 띠가 있을지.
안녕하세요. 아 그러니까 피디님 그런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 자꾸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막 이런 거 큰일 난다.
<laughs> 아, 네.
어 막 진짜 전화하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겁나 죽겠다 나. 자, 여러분들 참고로 하시고 도움이 되라고 찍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보시고요.
네. 네.
어, 용띠분들이 피해야 될 띠, 돼지띠, 원진살.
돼지띠.
어, 왜? 이 용띠분들이 돼지띠를 만나면 왠지 피하고 싶다.
음.
이유 없이 싫다. 보면 괜히 짜증난다. <laughs> 막 그렇거든.
음. 네.
그리고 개띠하고는 상충살이 있어. 어, 용띠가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 이 개띠분들이 사사건건 간섭하고 잔소리를 한다.
음.
이게 또 부부가 있으면은.
네.
그리고 그래서 서로 직성이 강하다 보니까 다툼이 자주 일어난다는 거.
음.
그리고 또 소띠하고는 파살이 있습니다.
음.
깨진다, 부서진다. 그래서 요 세 띠들이 별로 안 맞다라고 저는 봅니다.
음.
음.
용띠랑 돼지띠랑 그러면은 연애 이런 파트너로도 안 좋고 사업 파트너로도 안 좋은 건 거예요?
음. 용띠하고 개띠하고 돼지띠하고 어 왠지 그러니까 서로 봐도 큰 정을 못 느껴.
돼지띠. 음. 음.
그리고 뭐 사업 파트너를 했잖아.
음.
여기서 이 말하면은 만약에 용띠가 여기서 이 말을 하면 개띠는 다른 동문서답한다.
음. 돼지, 돼지, 돼지띠.
서로 어 서로가 돼지띠들이 어, 이 돼지띠들이 또 돼지띠 은근히 지는 거 싫어하거든.
음. 네.
고집도 세다 이 돼지띠들도.
음.
그러다 보니까 용띠는 아 그냥 내 생각을 이렇게 좀 강하게 어필을 하거든. 근데 돼지띠들 아 그건 아닌 것 같다.
음.
자꾸 태클을 거니까 용띠분들이 봤을 때는 아 니하고 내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
음.
어.
그러면 개띠랑은 연애, 뭐 결혼, 사업 이쪽으로 다 안 맞는 거예요?
응. 응.
용띠랑 개띠랑?
어, 개띠하고 뭐 사업적인 부분, 우리가 뭔가 살이 들어있다는 거는 원진이, 그 상충이라든지 여러 가지 살이 들어있다는 거는 솔직히 안 맞아.
음.
부딪힌단 말이야. 자꾸 깨져. 솔직히 뭐 내가 아무리 그 사람한테 좋은 말을 하고 처음에는 아 그래요?
음.
어 맞습니다.
음.
요랬다가 뒤에 가고 호박씨 막 까면서 저게 적한다. 저게 적겠대. 막 이런 식으로 있잖아. 서로 뒷담화를 깔 수가 있단 말이야.
왜 이렇게 잘하세요, 그런 걸?
사주를 자꾸 보다 보면은 어느 부분에서 그 마, 매치가 되는 게 진짜 많아.
아, 어, 신기하네요. 일 등 한번 뽑아주세요.
어, 응. 어, 저는 이번에는 개띠. 응, 응, 응,
개띠, 용띠랑 개띠. 아, 뭔가 딱 용, 개 딱 그냥 들어만 봐도 둘이 뭔가 그냥 안 맞을 것 같아요.
응. 안 맞아, 안 맞아.
네.
그리고 내가 늘 얘기했지만 쥐띠, 용띠, 원숭이띠 분들은 제 하늘의 기운을 좀 많이 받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제자 같은 분들이 천신 제자가 많거든. 누구나 천신이 열려야지만 조상신도 온다지만, 그래서 이런 분들은 내가 바다라든지 이런 데서 많이 빌면 좋다고 했잖아.
음. 음. 음.
근데 개띠 분들은 산신에서 많이 비는 게 좋거든.
네. 음.
그러니까 이 우리가 막 절에 가더라도 이런 분들은 꼭 칠성각에 들으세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용, 용신당을 들은다든지.
음. 음. 음.
근데 개띠분들 꼭 산신각에 가라고 얘기를 하거든 내가.
네.
어, 그래서 그 비는 자체에서도 조금 틀려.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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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런 것도 좀 참고, 참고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게 선생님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니까 또 아무리 이 용띠랑 뭐 개띠, 용띠랑 돼지띠, 용띠랑 소띠여도 좋은, 좋게 잘 만나는 분들도 있을.
응. 어, 좋게 만나갖고 사업도 하시는 분들도 봤는데, 어, 뭐, 처음에는 굉장히 좋게 잘 흘러가.
음? 음?
근데 끝끝내 이제 우리가 잘 됐을 때, 잘 됐을 때 각자의 길을 좀 가고 싶잖아.
음.
근데 그때는 서로의 욕심으로 완전히 진짜 잘 가던 그, 그런 어리도 없고, 금전 앞에서 눈이 멀어가지고 탁 원수 지는 그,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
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